저는 수정로교회 정순화 집사고요. 나이는 제가 몇 살처럼 보여요?
29살.
우리 목사님 아니고 몇 살 정도 보여요? 40살이요? 네, 맞습니다. 40살입니다. <laughs> 아니고 저는 55세입니다. 올해 55세인데 딸이 29, 아들이 28 이렇게 있고 남편이 있고 같이 4명이 살고 있고요. 저는 수정로교회 중고등부 교사하고 지금 찬양대를 하고 봉사를 하고 있고요. 저희가 한 1년 반 정도 됐을 때 저희 목사님께서 은퇴하시고 새로 저희 김용민 목사님께서 부임해서 오셨거든요. 근데 이제 교회가 전반적으로 19년 동안 계시던 목사님이 그만두시고 또 새로운 목사님 오시니까 분위기가 많이 반전이 됐어요. 근데 저희 목사님께서는 정말 먼저 직접 섬김의 본을 보여주신 목사님이시거든요. 그리고 정말로 교회 사명이 교회다운 교회야 되고 이웃을 섬겨야 되고 교인을 섬기는 교회가 되어야 되는데 그것이 원칙임에도 불구하고 교인들이 그런 부분들이 많이 부족하잖아요. 근데 저희 목사님께서는 그렇게 직접 이렇게 교인들도 섬기시고 어디 찻집을 가도 차값을 먼저 지불하시고, 저는 신앙생활 한 30년 정도 했는데 목사님께서 차값을 지급하시거나 아니면 식사값을 지급하신다는 목사님들을 저는 별로 못 봤어요. 항상 교인들이 대접을 당연히 해야 되는데 저희 목사님께서는 손수 먼저 이렇게 하시는 거를 보시고 듣고 해서 너무 그런 부분에 이제 먼저 믿는 저에게 은혜가 저는 저 경우에는 많이 됐거든요. 그래서 그런 목사님 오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 또 저희 교회가 오랜 역사가 있긴 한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데보다는 그냥 기존 교인들 양육하고 그냥 키워나가는 그런 교회여서 분위기가 좀 전반적으로 바뀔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목사님께서 바람바람 전도 축제를 하신다는 말씀을 하시길래, 아, 집회가 그전에도 많이 했지만 다 똑같은 집회지 또 얼마만큼 전도, 진돗개 전도바람 이런 부분을 할 거냐 싶어가지고 그냥 그래 한번 참석을 해보자 해서 예배 시간을 빠지지 않고 그때는 낮에 하고 저녁 때 하고 저희가 아마 그렇게 집회를 하루에 2번 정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매 시간마다 빠지지 않고 집회를 참석을 했는데 정말로 은혜가 됐어요. 그래서 여기 계시는 강사 저희 박병선 장로님께서 진돗개를 두 마리를, 개를 두 마리 그려가지고 <laughs> 똥개하고 진돗개를 비교해서 설명해 주시는데 정말로 그런 부분들이 너무 마음에 와닿았다는 거. 그래서 아, 우리는 지금까지 신앙생활에 정말 똥개 신앙이었구나라는 생각들을 많이 했었고, 또 간증하신 분들을 통해 가지고 말씀을 하실 때 아, 정말로 대단하시다. 어떻게 저렇게 전도를 많이 해서 이렇게 자리까지 와 있을까라는 생각들을 많이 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저도 앉아서 계속 은혜를 사모했고, 아, 저런 자리에 나도 한번 가봤으면 하는 생각을 했는데 감히 그렇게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런 부분들이. 근데 이제 전도를 준비를 해가지고 이렇게 하려고 하니까 장로님께서 이렇게 이제 전도 다 하셨죠. 여기도 4차잖아요. 4차니까 1차, 2차, 3차 때 하면 이렇게 뭐 집회할 때마다 몇 명씩 적어내라고 하기도 하고 작정도 하고 이렇게 하시잖아요. 근데 전도 이렇게 집회를 할 때 보면 이렇게 몇 명씩 적어내라 하는데 저는 사실은 보험 영업을 하고 있는 사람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고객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하고 있는 일은 최선을 다하지만 그분들로 인해 가지고 제가 전도를 하려고는 전혀 생각지를 못한 거예요. 저 일만 꾸준하게 해왔었고, 근데 이제 이런 부분의 말씀을 통해서 집회 은혜를 받다 보니까 그분들이 한 분 한 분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집회 마지막 날 장로님께서 다단계 전도 방법으로 전도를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저는 영업을 하다 보니까 다단계 하면 좋은 이미지보다는 좀 안 좋은 이미지가 있는데 되게 궁금했어요. 어떻게 해서 다단계 전도를 한다는 걸까? 그래서 집회를 이렇게 참석을 해보니까 관계 전도더라고요. 또 내가 한 사람을 전도하게 되면 또 그 사람을 통해 가지고 또 다른 사람을 전도하게 되고 또 다른 사람을 통해서 전도하게 되고 또 여럿이 하다 보니까 내 혼자 자리가 없어도 다 그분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이 교회에 왔을 때 정착할 수 있는 요일도 좋고 해서 그런 부분을 설명을 들었을 때 아, 그것이 맞구나라는 생각을 하고 명단을 적다 보니까 저도 한 100여 명 정도 명단을 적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명단을 적어놓고 사실 자신이 없어가지고 44명으로 적어냈어요. 그래서 왜 44명을 적어냈냐고 하니까 너무 이제 자신이 없는 거예요. 100명을 하면 전도왕이 된다고 하는데 그 자리는 하고는 싶은데 할 수 있는 자신감은 생기지 않고 해가지고 44명을 줄여가지고 전도를 내놨는데 장로님 안 된대요. 그거는 그래서 다시 고쳐가지고 144명인가를 아마 적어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 발표한 다음에 그래서 훅 들려다가 사실 훅을 하나 붙인 격이 돼가지고 그렇게 교인들 앞에서 발표를 하고 나니까 두렵고 떨리잖아요. 어떻게 내가 1년 동안 해도 전도 한 명도 못한 사람이 100명을 이상을 적어냈다라는 것은 그 장난치는 거잖아요. 사실은 어떻게 전도를 100명을 해, 140명을 해, 뭐 70명을 해, 이것이 사실 있을 수도 없는 일인데 그렇게 장로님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그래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막무가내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잠도 안 오고 걱정도 되고 해서 제가 8시 반 정도에 항상 출근을 하는데 그럼 어떻게 방법을 할까 하다가 초등학교 앞에 전도를 하게 된 거예요. 그 전도를 하려고 하니까 전도지도 없죠. 명함도 없죠. 뭐 할 수 있는 것이 없어서 저희 그 무선에 가면 기독교 전도지를 판매하는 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린이 전도지를 그때 한 4만 원 정도인가 해서 한 250장 정도 전도지를 산 것 같아요. 그래서 전도지를 사고 스티커를 수정로교회 해가지고 전도 스티커를 사고 해서 이렇게 이제 전도를 하려고 하니까 혼자 갈 수가 없잖아요. 근데 지금 저기 앉아 계시는 사모님, 제 옆에 집사님, 같이 목사님 해서 여러분이 같이 동참을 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출근은 8시 반까지인데 집에서 7시 40분에 나와야 돼, 그 자리에. 그럼 그때가 11월 달이었는데 되게 추웠어요. 그러면 아이들을 전도를 하는데 과자라든가 핫팩이라든가 조그마한 선물을 이렇게 사가지고 매일 아침마다 다 전도를 하면 어떤 아이들은 저 예수 믿어요 하는 아이들도 있고 어떤 아이들은 제가 안 받아요. 엄마가 받아오지 마라 했어요. 막 이런 아이들도 있고 여러 아이들이 있지만 그래도 복음을 끝까지 전하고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매일 아침 8시 정도에서 8시 반까지 그래서 말씀을 복음을 전하고 아이들을 이름을 적고 전화번호를 따고 해서 토요일 11시에 만나는 걸로 약속을 하는 거예요. 토요일 11시에 학교 앞으로 와라. 그럼 저희가 점심을 먹고 또 교회 가가지고 서로 또 교제도 나누고 주일날 교회로 데리고 오는 방법으로 이제 전도를 시작을 했는데 그렇게 해서 한 4주 정도를 하는데 토요일 날은 한 10명 정도 이렇게 모여서 같이 짜장면도 먹고 뭐 탕수육도 먹고 이렇게 해요. 근데 주일날이 되면 3명에서 4명, 많게는 6명 정도 이렇게 교회 나와서 예배를 드리고 이런 부분을 이제 계속 이렇게 하다 보니까 사람이 이렇게 한 가지 일은 집중할 수 있는데 두 가지 일을 한다라는 건 진짜 어렵거든요. 영업을 하는 가운데서도 저희가 이제 계약을 하는 거하고 사람을 recruiting 하는 거 똑같은 보험 영업인데도 두 가지 일이 힘들어요. 근데 보험을 하면서 전도를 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은 너무나 힘들었어요. 그런 부분들 자체가 힘들었는데 그달 한 3주 정도, 4주 정도 하니까 또 그달 마감을 해야 되는데 마감할 금액이 너무 부족한 거예요. 그런데 평상시 지내던 그 사장님께서 저를 딱 부르더니 아, 이달에 얼마짜리 계약을 하나 해주시겠다고 해서 그날 이렇게 마감을 하면서 제가 다음날 전도를 할 때 아, 이달 마감을 이렇게 해가지고 정말 그 사장님 평상시에 이야기를 해도 잘 알아듣지도 않았던 분이 저를 찾아서 계약을 해주겠다고 하셔가지고 계약을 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 일을 하니까 하나님이 내 일을 해주신다라는 거. 장로님께서 말씀하실 때도 그러셨거든요. 하나님 일하면 반드시 하나님이 내 일을 해줍니다. 근데 저도 사실은 그 말을 들었을 때 그거 도전하고 싶었어요. 아, 정말 내가 하나님 일을 할 때 하나님이 내 일을 해주는 걸 어떻게 하는지 좀 보자라는 이런 마음이 있었는데 이제 그런 부분들을 하나하나 이제 이렇게 깨닫게 되니까 너무 감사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중에 저희가 또 그분 중에 한 분이 생각이 나는데 전도를 처음 나갔는데 젊은 분이었어요. 12월 2일 날만 되면 교회로 오기로 약속을 했어요.
그래서 매일 만날 때마다 그분한테 옷도 갖다 드리고 사탕도 드리고 뭣도 드리고 했는데 12월 2일이 되니까 전화 통화가 안 돼요. <laughs> 아예 그냥 오지도 않고 지금도 연락이 안 되거든요. 이제 그런 분들도 있었어요. 그래서 아, 하나님이 전도하라고 하니까 사람을 붙여주긴 하는구나라는 부분들을 저희가 깨닫긴 했는데 또 실망도 했잖아요. 그분을 통해 가지고. 그래서 저희들이 그런 부분을 전도를 하다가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가족 전도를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저희 형부를 전도를 하게 됐고 또 그 관계 전도에서 형부 전도하고 저희 작은 오빠를 전도를 했는데 저 혼자 작은 오빠를 전도를 했으면 못했을 거예요. 근데 그 다단계 전도 방법에서 나랑 또 저희 형부랑 같이 합심해가지고 전도를 하니까 저희 오빠가 또 교회를 나오게 되고 이런 부분인데 그렇게 전도를 또 시작을 하다가 저희들이 2차 전도를 했을 때는 저희가 저녁 퇴근 후에 저녁 시간에 전도를 했거든요. 한 7시에서 한 9시까지 저희 그 미평공원에서 차봉사를 하면서 전도를 했는데 노방 전도거든요. 그래서 조끼를 입고 그곳에서 운동하시는 분들한테 차를 나르고 사탕을 나누고 복음을 전하고 저희 교회를 알리고 또 저희 목사님을 자랑하고 막 이런 부분들을 계속 했는데 힘들잖아요. 우리가 알리기는 알리는데 이해하지만 제가 사실은 교회 한번 나오는 것 자체가 너무 힘든 거거든요. 기존 전도 안 하신 분들은 야, 교회 전도하면 뭐 하냐, 와 정착도 안 되고 그냥 한 시간 예배 듣고 그냥 가버리고 연락도 안 되는 그분들 이렇게 말하는데 그 한 시간 나와서 예배 듣는 것조차도 정말 힘들어요. 거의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거든요. 그분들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니까 하나님 이야기만 하면 귀가 쫑긋하고 이렇게 하지만 그분들한테는 전혀 다른 세상이잖아요. 근데 사실 저희들한테 절에 가서 절하라고 하면 절하겠어요? 안 하죠. 절 근처도 싫잖아요. 향 냄새도 싫고 똑같거든요. 그분들 역시도. 근데 그런 분들 한 번씩 왔다 가는 것조차도 힘든데 이제 그런 부분에서 너무 사실은 제가 이제 그 근처에 버스 회사도 있어서 저녁으로 차도 나누고 이렇게 했지만 잘 전도가 안 됐어요. 근데 이제 저희 목사님께서 저희들이 이렇게 활동하고 들어가서 축복 카드를 적어서 가면 그분들을 놓고 기도해 주시고 저희들을 놓고 기도해 주시고 항상 그 축복 카드의 말씀을 놓고 기도를 해 주셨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에서 그걸로 통해 가지고 교회를 나오신 분도 있고 또 안 나오시는 분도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 저희가 그런 가정들을 통해서 예쁘게 보셨는지 다른 지역에 사시는 분들을 이렇게 붙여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그쪽에 전도를 못하니까 다른 교회에서 다른 쪽에 사시다가 이쪽으로 이사 오셔가지고 저희가 등록하게 되고 그런 부분이 한 가정에 5명 자녀까지 해가지고 하게 되고 또 한 분은 저희 이제 제가 중고등부 교사를 하고 있는데 저희 그 학생이 자기 작은 엄마를 소개해 준 거예요. 근데 그 작은 엄마가 필리핀 사람이에요. 필리핀에 시집 와가지고 살고 있는데 그때 임신을 8개월인가 9개월 정도 됐을 때 제가 소개를 받았거든요. 근데 이제 그분도 출산을 하고 저희 교회 나와가지고 등록하고 이 앞에 쪽에 예배를 잘 드리고 있고 그래서 잘 신앙생활 잘 하고 있는 그런 가정이 있고 제가 아까 먼저 전도했다는 그 분도 지금 이번에 집사 직분을 받고 그 자녀가 유아 세례도 받고 해서 주일날 잘 나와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이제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전도를 시작을 하다 보니까 제가 뭐가 바뀌었냐 그러면 그전에는 영업을 제가 오래 했어요. 거의 한 24년 정도 보험 영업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전도를 하기는 해요. 가끔 전도를 하긴 하는데 집 가까운데, 너희 집 가까운 교회에 가서 등록하고 신앙생활 거기서 해라라고 했는데 이제 장로님 말씀 듣고는 1시간 내에는 무조건 우리 교회를 다 데리고 와라 라는 말에 어떻게 과연 그렇게 할 수 있을까? 집 가까운 교회들이 많이 있는데 굳이 우리 수정로교회까지 와야 될 이유가 없어요. 그래서 그 전에는 그래서 조그마한 개척교회에 등록해주고 그 교회에서 봉사하게 하고 또 그 교회 성경 공부하게 하고 해가지고 전도를 저도 이제 조금씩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사람을 많이 만나다 보니까. 근데 장로님 말씀 듣고 다 우리 교회로 오라고 하는데 제가 이제 순천에 아는 동생까지 찾아갔어요. 전도를 하려고. 저희가 이제 전용도로 바로 밑에 있기 때문에 순천에서나 광양에서 오기가 교통편이 아주 좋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이용해서 전도하면 되겠다 싶어서 전도를 하려고 했더니 한 번 와서 예배를 드렸어요. 근데 이제 그 다음부터는 안 와서 가까운 교회 가라, 집 근처 가까운 교회로 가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한번 전도한 적도 있긴 한데, 이제 그런 분을 통해서 저희들이 이제 가까운 거리, 근데 아까 조금 전에 일찍 와서 목사님 말씀을 들으니까 여기 중심교회도 이 교회로 오려면 30분 정도 걸려서 논산에서도 오고 뭐 송탄에서도 오고 이렇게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럼 저희 같은 경우는 순천도 30분 거리고 광양도 30분 거리면 충분하게 이렇게 전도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 그동안에 많이 놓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저희가 또 해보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전도를 해가지고 그분을 전도를 하게 됐는데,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저거는 뭐 작정한 사람은 100여 명이 넘어가는데 전도를 그렇게 많이 하지는 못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만나는 고객들한테 아, 내가 이번에 전도 축제가 있는데 전도를 하려고 100명을 잡았다. 그러면 입이 이렇게 딱 벌어지면서 무슨 소리냐, 무슨 100명을 전도를 하냐고 막 그래요. 그러니까 너희 아이들 아니면 너도 우리 교회 와야 된다고 막 이야기를 했더니 본인들은 본인은 교회 참석을 못해도 자녀들을 이제 보내주는 거예요. 5살, 3살 막 이런 아이들을. 그러면 그 아이들을 유치부에 데리고 오기 위해서 아침 일찍 가서 태우고 또 예배가 끝나면 데려다 주고 이렇게 이제 계속 하다 보니까 그렇게 주위에 이제 자기 친척들, 자녀들까지 이렇게 아이들을 교회로 이렇게 보내주게 됐어요. 그래서 아마 유치부에 제가 작년에 한 10명 정도 아이들이 와서 예배를 드리고 지금 너무 예쁘게 잘 예배를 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뭔가를 하려고 할 때 이미 저희 마음을 보신 것 같아요. 제가 이 자리에 오기까지도 사실 목사님한테 거절을 많이 했었는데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내가 와야 된가 보다 싶어 순종하고 왔어요, 사실은. 근데 저희가 전도를 하려고 이렇게 막 고객들한테도 이야기를 했더니 저희가 저희 입에서 나오는 말들은 그 말대로 다 이루어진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내가 긍정의 씨를 뿌리면 긍정의 꽃을 열매를 얻을 수가 있고 부정의 씨를 뿌리면 부정의 열매를 얻는 것처럼 제가 하려고 마음을 먹으니까 바뀌어지는 거예요. 내가 만나는 고객들이 다 전도할 대상자가 되고 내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영혼이 불쌍하니까 그 영혼을 사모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기도하게 되고 나도 모르게 그 사람들을 위해서 그 자녀가 잘 돼야 되고 가정이 잘 돼야 되고 이런 축복 기도를 이렇게 하다 보니까 또 주위에 보면 그분들이 또 다 잘 되어져 있더라고요. 그런 부분들이. 그래서 아, 우리가 이런 부분에서 전도하는 거에 대해서 아니면 내가 말한 대로 행한 대로 이루어진다. 그러니까 조금 전에 여기 담임 목사님께서도 그 말의 권세가 있고 말한 대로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말씀을 들을 때 아, 그렇구나라는 생각을 했었고요. 또 한 번은 제가 이제 전도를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저희 신앙생활하는 친구예요. 그 친구한테 우리 이번에 전도 축제가 있는데 몇 명 정도를 해야 되는데 아, 걱정이야 라고 이야기를 했더니 그러면 누구누구 친구에게 전화를 한번 해봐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왜 그랬더니 그 친구가 너 전화를 기다리고 있대, 저 전화를. 그래서 아, 너가 전도를 하지 왜 내가 전도를 하냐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아니다고 나보고 전화를 해보래. 그래서 전화를 했더니 아, 우리 교회 축제가 있으니까 한번 와봐라 그러니까 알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그러냐 그랬더니 그 전에 저희가 이제 이렇게 모이다 보면 만나다 보면 이렇게 신앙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럼 안 믿는 사람들은 사실 교회에 좋은 이야기를 별로 안 해요. 안 좋은 이야기 하나 딱 잡으면 그걸 안주 삼아서 그냥 항상 어디 가는 곳마다 교회 믿는 사람들이 이러더라 저러더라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그 친구도 저한테 그런 이야기를 했었나 봐요. 근데 저는 사실은 그걸 기억이 안 나거든요. 전혀 지금도 기억이 안 나요. 근데 친구는 그 말을 안 해주긴 했거든요. 근데 그때 저한테 엄청 상처를 줬대요. 그래서 항상 그동안에 그 마음이 미안한 마음이 있었는데 자기가 만약에 신앙생활을 하게 되면 다른 교회 안 가고 순화가 오라는 교회에 가서 신앙생활 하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12월 2일 날 정말로 교회에 나와가지고 지금까지 한 주도 안 빠지고 예배를 잘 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 뭐냐 그러면 제가 느낌 그래요. 사람을 만날 때 그 사람을 붙여주는 것 같아요. 내가 지금 여기에서 전도를 하게 되면 여기서 거두는 것이 아니라 다른 곳에서 다른 지역에서 다른 방법으로 내 방법대로가 아닌 하나님의 방법대로 사람을 붙여주시기도 하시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그분들이 이제 신앙생활 하게 되고 저 또한 예를 들면 마음가짐이 이제 변했잖아요. 그동안 전도를 할 때는 어떻게 전도를 해야 돼 걱정부터 하지만 지금은 내가 만나는 사람들한테 이제 내가 믿는 하나님을 전하게 되고 그분을 딱 만나면 딱 이렇게 우화를 딱 한번 봐요. <laughs> 딱 보면 아, 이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인지 아닌 사람인지 대충 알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얼마 전에도 저희 사무실이 5층에 근무를 하고 있는데 그 4층에가 여수는 화학공단이 있어요. 그래서 의무적으로 2년마다 그 공단에 근무하신 분들이 하루 8시간씩 와서 교육을 받아야 되는 4층에 남자들만 진짜 몇백 명씩 오는 그 교육장이 있거든요. 근데 그 장에서 진짜 한 사람이 저희 사무실에 올라왔어요. 같이 차를 마시고 있는데, 아, 그래서 어떻게 오셨냐 그랬더니 3만 원짜리 암보험을 하나 하러 왔다고 그래서 견적을 해달라는데 3명, 4명 정도가 앉아있었는데 아무도 그 사람을 들여다보질 않아요. 만나려고 하지도 않고. 대충 제가 이제 인적사항만 적어가지고 이렇게 만나서 연락을 해서 한번 만나가지고 이제 차를 마시게 됐는데 이렇게 딱 보니까 이야기가 계속 많아요. 그 안에 가지고 있는 이야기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이야기들을 다 들어줬더니 그분한테 이제 다 들어준 다음에 혹시 신앙생활 하시냐고 물어봤더니 3년 전에는 신앙생활, 3년 정도 신앙생활을 했대요. 그 전에. 근데 지금은 신앙생활 안 하고 있다. 이렇게 해요. 그래서 이야기를 들어주다가 아마 하나님이 당신을 나한테 만나게 해주신 것 같다. 이렇게 이야기했더니 자기도 그런 것 같대요. 그래서 저 이야기를 잘 들어주고 일단은 이제 저를 이제 인정을 하게 된 거예요. 그분이 내가 3만 원짜리 보험을 하러 왔는데 제가 그분의 보험 상담을 한 것이 아니고 인생 상담을 해줬거든요. 좀 나이가 먹다 보니까. 그러니까 그분이 이제 그런 이야기에 잘 빨려 들어온 거예요. 그분 자체가. 그래서 제가 1시간 후에 만나기로 했는데 또 한 분을 모시고 왔어요. 그래서 누구냐 그랬더니 이분도 보험이 없어서 좀 보험을 해야 되니까 <laughs> 당신이 좀 계약을 좀 컨설팅을 해줘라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알았다 고마우니까 컨설팅을 했어요. 하고 와서 이제 식사를 하러 같이 내려갔는데 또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그분도 신앙생활 하시는 분이에요. 신앙생활 하는데 거기는 이제 교회가 개척교회인데 차량 봉사 막 이런 봉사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 신앙생활 잘 하다가 지금 쉬고 있는 단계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지 말고 우리 교회 한번 나와서 신앙생활 해봐라 이렇게 했더니 이제 직장이고 교대 근무가 있다 보니까 일을 하는 것 자체가 주의를 잘 지키기가 힘들어요. 근데 이제 그때 한번 나오셔가지고 저희 목사님 말씀 듣고 좋다고 이야기를 하셨거든요. 이제 시간이 되면 저희 교회도 나오실 거예요. 그분 자체가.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내가 만나는 분들 중에 내가 일과 연관이 돼 있지 않아도 그런 분들의 마음을 움직여 주시고 또 그런 분이 또 같이 신앙생활 할 수 있게끔 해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그 생각만 바꾸면 그잖아요. 내가 지금 정말 여기 와서 제가 딱 느꼈던 것이 교회가 이렇게 적은 줄 몰랐어요. 그림에서는 제가 인터넷으로 보기는 했어요. 그래서 아, 평택 중심교회가 어떤 교회일까 보기는 했는데 이렇게 안이 비좁고 적을 줄은 몰랐는데 와서 보니까 그 마음이 막 그 저 밑에 막 그 저 막 그런 마음들이 많이 들어서 사실은 너무 좀 어쩔까 했는데 지금 여기 앉아 계신 분들 보니까 너무 편하고 천사 같고 그 어른들이 말하면 천사 같다 뭐 이런 말 할 때 못생긴 게 뭐 천사 같다고 해 이렇게 했는데 제가 이렇게 딱 서서 보니까 정말로 다 천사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너무 가족적인 분위기고 저희 교회는 건물도 좋고 교인들도 많고 이렇게 하지만 어느 집회를 한다거나 이렇게 할 때 온 성도가 이렇게 모여가지고 하기 힘들거든요. 근데 여기는 물론 좀 모인 수는 적지만 제가 이거 성령 하나님께서 임하고 계시다는 걸 느낄 수 있고요. 또 여기에서 한 사람 한 사람이 전도하게 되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이 성전을, 이 집을 뚫고 이 지역 넓은 터가 있더라고 보니까 이 넓은 터에다가 2층, 3층, 5층짜리 건물도 올려서 하나님의 역사를 하시겠다라는 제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생각하고는 다른 것 같아요. 다른 방법으로, 다른 곳에서, 아니면 여기 평택이 아니면 뭐 논산에서, 아니면 뭐 송탄에서 뭐 이렇게 해가지고 사람들을 보내주지 않을까, 붙여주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내가 믿는 하나님이 최고의 하나님이고 내가 영접하는 하나님 최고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여기 성도님들이 느끼시고 마음의 변화가 좀 움직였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저도 말씀을 들을 때는 그냥 저냥 듣고 한 시간 때우고 가야지 했는데 와서 이렇게 말씀을 듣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이슬비 옷 젖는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말씀을 하루 종일 앉아 듣다 보면 지루하기도 하고 그럴 건데 어느 한 마디라도 내가 좀 변해야 되겠다는 생각만 있으시면 바뀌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전도하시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보다 더 1000배, 10,000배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고 축복해 주신다는 걸 제가 몸소 느끼고 또 제가 1년 동안 전도하면서 너무 너무 행복했고 또 오다 보니까 목사님이 2월 달에 전도축제를 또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면 또 참석해가지고 또 좋은 결과를 맺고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좋은 결과를 주고 정말 내가 하나님 일했더니 하나님이 내 일해준다라는 것들을 체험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도 조금이나마 제가 부족합니다. 뭐가 할 수 있는 것도 없고 하지만 마음이 조금이라도 움직이셔가지고 전도하시면 일단은 주위 가족부터 전도를 하십시오. 다른 사람 천국 가면 뭐합니까? 내 가족이 천국 가야지. 그렇잖아요. 내가 천국 가야 되고 내 가족이 천국 가야 돼. 내 사랑하는 남편, 내 자녀, 자부, 자녀들 다 천국에서 만나야 되는데 그런 영혼들 지옥에 보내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멀리 보지 마시고 내 가족 전도부터 해서 저 역시도 아직 믿지 않는 가족들이 몇 명 있는데 그 가족들 꼭 기도하려고 하고요. 가족 전도부터 하셔가지고 내 가족부터 구원받게 하시고 그들 영혼 사랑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사업도 자녀도 더 많은 축복을 해주지 않을까 싶습니다.